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환영합니다.
오늘 끝났나봐, 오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내 검을 따르.
오늘로써 약간 일 년 됐나봐요. 제가 일 년짜리 샀거든. 일 년짜리 샀는데 그게 지금 끝났나봐, 일 년이. 일 년짜리가 끝났나 봅니다.
원한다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애초부터 너에겐 승산이 없었다.
잠깐만, 트린다미어가 육 캠프가 되려나? 방제, 방제 트린 정글로 돼 있는데요.
내가 바로 악몽이다.
트린 정글 잘 돼 있는데.
죽음을 맞이하라.
약간 얘 크리 뽀록이 좀 필요해. 크리티컬이 잘 터져야 되는데.
내 검을 따르라.
후다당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성장
약간 위험하니까 쫄보와드 하나 깔고,
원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바이기 잡기. 나서스 대 제이스.
내 검을 따르라.
오케이, 좋아.
손쉬운 사냥이
이러면은 육 캠프 되죠, 이제.
제이스 대 나서스, 제이스가 털지. 갱만 없으면은.
내가 바로 이 최악의 악몽이다. 원한다면,
아, 열아홉 개 대 열세 개. 나서스가 잘하고 있다. 서스가 지금 잘하고 있어.
원한다면 전장이여,
아, 위험한데?
퍼스트
야, 당하는군요. 까비요.
내 검을 따르라.
잭스가 top에 올라갈 때는 몸 좀 사리지. 저럴 때는 약간 몸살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가 바로
흔들리지 말아요.
왜 게레 노리지?
가엔나 히리비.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카르마 노리지. 카르마 쳐놨는데 왜 카르마를 안 노리지? 호-, 호응이 약간 어이가 없는데?
손쉬운 사냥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내가 바로 이 최악의 악몽이다.
블리츠가 좀 안습이다. 나 진짜 캐트 노리는 거 보고 진짜 깜놀했어.
전장으로
카르마 거의 다 쳐놔가지고 땡기면 되는데 개깜놀.
원한다면
블루가 삼십 초. 그러면 동선이 위로 타야 되네. 아래로 타면은 동선이 안 나오네. 저기 아래 잭스 있는데 보셨겠지?
손쉬운 사냥이 되겠고.
아, 블리츠 시청자 아니에요. 야, 우리 아무리 우리 시청자가 못한다고 해도 저 정도로 그 병신 아니야. 너무 그냥 평가를 낮게 하면 안 돼. 그래도 시청자분들 사람처럼 해.
따르라.
저 정도로 병신이면은 초대도 아예, 애초에 안 줘요.
손쉬운 사냥이 되겠고.
핸폰인데 미션 신청 가능한가요? 네, 건빵한테는 안 받습니다. 죄송하지만 건빵한테는 미션이 안 들어옵니다.
원한다면
여기 골드 삼 구간. 골 삼.
내가 바로 이 최악의 악몽이다.
초콜릿 몇 개 쌌는지 알 수 있나요? 초콜릿은 보는 기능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있나? 모르겠습니다. 그 초콜릿은.
원한다면
건빵은 왜 안 되나요? 네, 미션 주고 도망가요. 당연한 질문하고 있니? 왜 안 되니?
전장으로
미션 주고 도망가니까 안 되는 거지. 항상 내가 어제도 말했지만 드래곤 꼭 치고 있을 때 교전이 일어나더라고. 어, 다행이다. 교전 안 일어났다.
내 검을 따르라.
학살 중입니다.
내가 이길 텐데. 응, 내가 이길 텐데. 트린다미어가 잭스 이기지. 트린다는 무적이 있는데
내가 바로 최악의 악몽이다.
저에게는 무적이 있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요. 어디까지 들어가니?
내 검을 따르라.
트페가 몰랐나 보네. 소라카 정글로 pentakill 하면 천오백 개. 어, 천오백 개 쏘면 pentakill 해줄게. 요즘 아프리카는 선입금 시대다. 쏘면, 쏘면 pentakill 간다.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본라인 갱각인데 이거 아이템 잘 나와서.
전장으로
흔들리지 마라. 사 엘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감히 어디 나의 무적 앞에서 인정 아닙니까? 나의 무적 앞에서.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잠깐만, 얘가 템트리를 뭘로 갔었지? 카리스보다 훨씬 낫지 당연히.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트린다미어 바로 산 거잖아.
전장으로
탑라인 프리징. 아 맞다, 나 그거 같지?
원한다면
총검. 트린다미어는 총검이 코어템. 총태틱. 총검 static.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일단 총검에 가게 되면은 트린다미어의 약점이 딱 죽기 직전에 점화에 걸리면 죽는다? 근데 그게 총검 가면 안 죽어요. 총검의 주문력 팔십이 그 바이그나이트를 막아버려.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궁극기 마지막 타이밍에 점화 거는 거를 이 총검이 막아버립니다.
내 검을 따르라.
주문력 팔십이 막아버려가지고 이게 되게 좋아.
손쉬운 사냥이 되기.
자, 쿼드라 오백 개 미션. 퍼블 미션은 날라갔고,
원한다면
퍼블은 날라갔지만 쿼드라는 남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마우스 미끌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전장으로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어이, 잭스도 지금 성장 잘 되고 있는데? 육 킬인데, 잭스도.
내 검을 따르라.
오, 성장 좋은데?
원한다면
애들아, 돌아왔다. 인사 안 하냐?
최악의 악몽이다.
애들아, 돌아왔다. 형수님 오셨다. 인사해라, 빨리. 애들아, 갔다. 하지 마라.
전장으로
애들아, 가서, 가서.
손쉬운 사냥이 되겠.
소주가 아는 척 안 해서 감. 아, 게임 중에 어떻게 아는 척 합니까? 게임하기 바쁜데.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솔드 타이밍 또. 아니야, 아니야. 솔드야, 솔드야. 건들지 마. 오지마, 오지마. 왜 꼭 득탐하려고 할 때 내려가려고 하니?
원한다.
야, 야, 맵을 열고.
적을 처치.
어! 카리스 오른쪽으로 왔어.
원한다면
카시오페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카시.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내 검을
아, 이거 왠지 될 것 같은데 쿼드라 미션. 느낌 좋은데 쿼드라.
전장으로.
라스리안 온디.
제압되었습니다. 전
흔들리지 말아요.
느낌 좋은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와!
제압되었습니다.
야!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아... 프리미엄 라이센스, 어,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삼십구 점 사십 달러. 프리미엄 라이센스가 내가 사용하던 건가 보네. 육십 달러. 육십 달러 이건가 보네.
원한다면
공속은 충분해요.
내 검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총태틱에다가 고, 공속 신발이기 때문에 공속은 딸리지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 서스 뻑뻑 fuck you. 우리 집 강아지 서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래킬은 아니다.
어, 잠깐만! 나 궁극기 왜 켰어? 잘못 켰다. 뭐야, 나 뭐, 뭐 누른 거야? 어? 님들 나 궁 눌렀어, 실수로. 나 실수로 궁 눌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내가 왜 궁을 눌렀지? 쿼드라 미션 가야 되는데.
내가 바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현재 팔 킬 이 데스 오 어시. 죽을 때마다 시비 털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조심하세요. 저는 안 봐줍니다. 바로 블랙이에요. 다른 비제이들하고 다릅니다. 다른 비제이들은 넘어가지만 저는 바로 블랙합니다. 조심해주세요. 저희 방송은 독재정치 방송이기 때문에 거슬리는 순간 바로 블랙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리고 총검이 사기인 이유가 이 스킬이 전부 다 피흡이 돼요. 총검 사기인 이유가 이 스킬 돌리기가 이게 피흡이 다 돼. 체력 진짜 많이 차요, 이 스킬. 이거 체력 엄청 많이 차는 거라.
내 검을 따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러게 이거 미션 힘든데 이거. 하나씩 죽어버리는데 애들이. 각계격파인데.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각계격파인데 이거.
내 검을 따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탄 가야 되겠는데.
내가 바로 최악의 악몽이다.
드래곤 잡고 바론 가자. 드래곤 잡고 바론 가면 될 것 같아. 모라 안 가고 총검이요? 어, 로랄못, 몰라검.
원한다면
롤 잘, 롤을 잘하는 사람은 총검. 엘오엘을 잘하는 사람은 총검 가고, 모-, 로랄못이 그 몰라검 가는 거.
손쉬운 사냥이 되겠.
흔들리지 마라.
도저히 막을 수
아, 씨발, 자꾸 뺏기네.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야, 자꾸 뺏긴다, 이거. 이게 이 스킬을 보세요. 잘 보세요, 이 스킬.
내가 바로 이 최악의 악몽이다.
이 스킬 이거 피흡이 많이 되거든, 이게 나름. 나름 체력 회복이 좋아가지고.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커드라 힘들다. 그 다음에 총검에는 강타 피흡도 있어요. 급할 때 강타 누르면은 체력 백이십 차요.
검을 따르라.
강타 피흡까지. 여러가지 기능이 있어, 총검에. 총검은 그냥 그 집어넣은 데미지에 따른 피흡이기 때문에 강타로 집어넣어도 다 피흡이 돼. 집어넣은 데미지 피흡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좋아. 거기다가 이 스킬 같은 경우는 개수가 일. 개수가 일이라서 이것도 데미지 증가 되게 좋고, 그 다음에 Q 회복. 회복에도 이제 에이피가 있어가지고
내 검을 따르라.
에이피에 따른 게 이 스킬하고 Q하고 다 있고, 저는 무조건 총검. 모라검 절대 안 갑니다. 총검이 진리예요, 얘는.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이인 바론 가자, 이인 바론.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그냥 치명타템 가서 피바 가는 게 몰락검하고 그 하나는 가야 돼요. 코어 아이템. 피바라기는 코어 아이템 구려요. 피바는 쓸데없는 거.
원한다면
몰락하고 총검에, 몰락 총검은 이제 일단 그게 있잖아. 씨씨기가. 트린다미어한테 부족한 씨씨기가 둘 중에 하나 다 붙어있잖아. 슬로우. 원딜러 잡기 위해.
내 법을 따르라.
상대편을 느려지게 만드는 기술이 하나씩 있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총태틱 이거 터지면은 피흡은 육백이 됩니다.
전장은
순간, 순간 피흡 육백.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힘들어요. 쿼드라 힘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딜러진이 너무 많다. 우리가 킬타 챔프 개 많다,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아, 킬타 챔프 너무 많어. 쿼드라 안 돼, 이거. 아, 아, 미션 실패. 킬타 챔프 개 많다.